미국 연방대법원이 이십사 일 낙태에 대한 헌법적 권리가 없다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낙태 합법화를 가져온 천구백칠십삼 년 로 대 웨이드 판결을 사십구 년 만에 폐기했습니다. 현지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연방대법원은 이날 돕슨 대 잭슨 여성보건기구 사건에서 임신 십오 주 이후 대부분의 낙태를 금지한 미시시피주의 임신 연령법을 육 대 삼으로 지지했습니다. 새뮤얼 앨리토 대법관이 다수 의견을 작성했으며 클래런스 토마스, 에이미 코니 베럿, 브렛 캐시노, 닐 고서치 대법관이 여기에 함께했습니다. 존 로버츠 대법원장 역시 같은 의견을 냈습니다. 앨리토 대법관은 우리는 로와 가족계획 연맹 대 케이시 사건은 기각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헌법은 낙태에 대해 언급하지 않고 있으며 낙태와 같은 권리를 암묵적으로 보호하는 어떤 헌법 조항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수 대법관들은 헌법에 귀를 기울이고 낙태 문제를 국민들이 선출한 대표들에게 돌려줄 때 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스테픈 브레이에, 소니아 소토마요르, 엘레나 케이건 대법관은 다수 의견이 낙태를 허용하는 것과 그것을 규제하는 법을 허용하는 것 사이의 균형을 깼다며 반대 의견을 냈다고 크리스천 포스트는 전했습니다. 미국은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로 대 웨이드 판결은 생명의 존중보다는 여성의 권리와 사생활의 자유를 선택했습니다. 또 법원은 천구백구십이 년 가족계획 연맹 대 케이시 사건에서 태아의 생존 가능성이 있기 전에 낙태를 허용하며 다시 한번 낙태 권리를 강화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판결로 모두 뒤집혔습니다. 이번 대법원의 결정으로 낙태와 관련된 법적 판단은 각 주의 주법에 따라 결정되게 됐는데 스물여섯 개 주가 낙태를 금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남부와 중부의 열세 개 주가 즉시 시행 가능한 낙태 금지 법안을 마련해놨다고 알려졌습니다. 한편 바이든 대통령은 오늘 미국의 대법원은 국민들의 헌법적 권리를 앗아갔습니다. 이 나라 여성의 건강과 목숨이 위험에 처했다고 긴급 대국민 연설을 통해 대법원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상 CHTV 뉴스입니다. 유튜브 채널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